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제2원 유치부 친구들 태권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얼굴 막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막기 우리 사부님도 한번 잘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전체 준비! 얼굴 막기 앞으로 나가면서 앞굽이 얼굴 막기 하나. 자, 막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나가면서 한 번 더 얼굴 막기 둘. 자, 한 번 더 셋. 바로 쉬어.
태권.
자, 자기 자리로 돌아갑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 이번에는 얼굴 맞고 주먹 지르기까지 해볼게요. 자, 얼굴 맞기 먼저 하나, 주먹 지르기 둘. 이제 연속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바로 쉬어.
태권.
자, 연속으로 한번 3회 해보겠습니다. 잘 따라하세요. 다 같이 준비. 얼굴 맞고 주먹 지르기 3회 시작! 바로 쉬어.
태권.
자기 자리로 가세요. 자, 이번에는 발차기. 자, 우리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배웠던 발차기들을 한번 종합적으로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 올리기, 앞차기, 돌려차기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전체 발차기 준비! 자, 앞으로 나가면서 세 가지를 연속으로 하는 건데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릎 올리기부터 하나! 자, 두 번째는 앞차기입니다. 둘! 마지막 돌려차기 셋! 뒤로 돌아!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무릎 올리기 하나! 둘! 돌려차기 셋! 뒤로 돌아! 자, 이제 연속으로 우리 친구들과 사원이 한번 같이 해볼게요. 갑니다. 무릎 올리고 앞차고 돌려차기 시작!
뒤로 돌아. 시작. 뒤로 돌아. 바로 쉬어.
태권.
자, 오늘도.
안녕.